어느 날 꽃무늬 원피스를 차려입은 당신은 대문 안으로 선뜻 들어서지 못하고 망설였다. 엄마! 어린 자식이 당신을 발견하고 뛰어와 품에 안겼다. 한 팔이 없는 생경한 엄마를 보면서 칠남매는 의연한 척했다. 자식 앞에서 꿋꿋하게 버티는 당신을 보며 차마 그 누구도 떼쓰거나 울지 못했다. 당신은 무슨 일이든 하려고 시도했다. 행상에서부터 아동복 장사, 요구르트 장사까지. 하지만 당신을 보는 세상의 시선은 낯설고 냉정했다. 당신의 생은 결코 녹록지 않았다. 하는 일마다 안 되자 당신은 좌절했다. 비통한 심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나날들을 보내면서 당신은 밤마다 칠남매를 끌어안고 한숨 지었다. 당신은 자식 앞에선 결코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비바람 앞에 놓인 작은 어선의 선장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배를 저어 끝없이 앞으로 나아갔다. 거센 파도와 싸우고 항구에 도착했을 때 당신은 이미 지쳐 있었다. 홀로 아무도 살지 않는 산속으로 들어간 당신은 다시 한 손에 호미를 들었다. 세월을 죽이며 산속에 파묻혀 농사를 지었다. 여명속 어설픈 호미질에 어린 자식들의 모습이 아른거렸다.